안녕하세요. 오늘 스트레이츠 타임스 기사를 보면서 아, 이거 놓치면 안 되겠다 싶은 소식들만 좀 뽑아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뭐 복잡한 국제 정세부터 어, 우주 영웅 이야기, 또 안타까운 사고 소식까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그렇죠. 짧은 시간 안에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한번 깊이 들어가 보시죠. 오늘 이야기들이 뭐랄까 다 변화 그리고 대응 이런 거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냥 사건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지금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좀 연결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 소식부터 좀 무게감이 있죠.
네, 맞아요. 블룸버그에서 나온 건데 미국이랑 러시아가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제 그만하기 위한 협상을 음, 추진한다는 거예요.
아, 드디어 뭔가 움직임이 있는 건가요?
네, 근데 이게 좀 그 러시아가 점령한 영토 있잖아요. 그걸 그냥 인정하는 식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이라서요. 논란이 좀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모스크바가 군사적으로 얻은 걸 그냥 갖게 되는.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 말로는 양측에 더 나은 영토 교환이 있을 것이라고 했다는데 다음 주에 푸틴 대통령이랑 만날 수도 있다는 말도 있고요.
이야, 여기서 진짜 주목할 점은요. 이게 만약 현실이 되면 러시아의 그 군사 행동을 사실상 뭐랄까, 묵인하는 걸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네네.
그냥 휴전하자 이게 아니라 지금의 전선 상황을 그냥 오케이 하는 그런 움직임으로 해석될 여지가 아주 크죠. 강대국끼리 직접 이렇게 음, 거래를 하는 게 어떤 영향을 줄지 이건 진짜 지켜봐야 합니다.
확실히 그렇네요. 국제 질서에 정말 큰 변화를 줄 수도 있겠어요. 자, 이런 큰 그림 속에서 다음 소식도 좀 흥미로운데요.
네.
이번에도 트럼프 대통령인데 아제르바이잔하고 아르메니아 평화협정을 중재했다는 소식이에요.
아, 네네. 이것도 봤습니다. 수십 년 동안 정말 지긋지긋하게 싸웠던 두 나라잖아요.
맞아요. 백악관에서 서명식도 했더라고요. 알리예프 대통령이랑 파시냔 총리랑 같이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삼십오 년 싸웠지만 이제 친구라고 했다면서요. 뭐 이게 진짜 잘 지켜지기만 한다면야.
그렇죠.
특히 그 지역이 러시아 영향력이 강한 곳인데 미국이 중재해서 평화협정을 이끌어냈다는 건 음, 상당한 외교적 성과로 평가받을 수도 있겠죠? 아까 우크라이나 건이랑 같이 보면 미국의 외교 행보가 지금 여러 군데서 동시에 좀 큰 변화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와, 진짜 국제정치가 숨가쁘게 돌아가네요. 이런 지정학 얘기하다가 이번에는 좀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한 개인의 아, 위대한 삶을 돌아보게 하는 소식입니다.
아, 짐 러벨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아폴로 십삼 호 사령관 짐 러벨 구십칠 세로 별세하셨다는 소식이에요. 영화 아폴로 십삼 호로 너무 유명하잖아요. 그 절체절명의 순간들.
그렇죠. 톰 행크스 나왔던, 아, 정말 대단한 분이셨죠. 단순한 우주 영웅 이걸 넘어서요. 진짜 극한의 위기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침착할 수 있는지, 또 창의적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협업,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냥 온몸으로 보여준 사례잖아요.
맞아요. 그 제한된 자원으로 기상천외한 해결책들을 막 만들어냈던 거.
네, 그 과정이 진짜 오늘날에도 여러 분야에서 문제 해결할 때 여전히 큰 영감을 주거든요. 기술적인 실패를 인간의 의지로 극복한, 아, 정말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억될 겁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그렇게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만들었던 이야기와는 좀 다르게 다음은 좀 안타까운 인명피해 소식이네요.
아, 그리스 소식인가요?
네, 그리스에서 강풍이 엄청 불어서 베트남 관광객 두 분 포함해서 세 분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아이고.
강풍 때문에 산불도 나고 아테네 남동부라고 하네요. 페리 운항도 막 중단돼서 휴가철인데 발이 묶인 사람들도 많았다고 하고요.
이게 참 기상이변이라는 게 우리 일상이랑 안전을 너무 쉽게 위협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너무 비극적인 사건이죠. 특히 그리스처럼 섬 많고 배가 중요한 교통수단인 곳은 이런 자연재해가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크거든요. 관광산업은 물론이고 사회 전체에.
네.
그냥 날씨가 안 좋다 이걸 넘어서 기후변화 시대에 우리가 재난 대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좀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 마지막 소식인데요. 다시 외교 무대로 가봅니다. 제이디 밴스 미국 부통령 있잖아요.
네, 요즘 많이 이름이 오르내리죠.
이분이 영국 외무장관 만나서 가자지구 문제 관련해서 얘기를 했는데 접근 방식은 다를 수 있어도 목표는 같다. 뭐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트럼프 행정부에서 핵심 인물로 떠오르고 있어서 그런지 이 발언 하나하나가 좀 주목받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 발언이 뭐랄까 상당히 외교적으로 좀 계산된 표현 같아요.
어, 그런가요?
네. 동맹하고 얘기할 때 우리가 생각이 좀 다르긴 한데 이걸 인정하면서도 그래도 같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이걸 강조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협력할 여지는 남겨두는 거죠. 이게 앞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외교 스타일, 특히 밴스 부통령 같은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할지 좀 엿볼 수 있는 대목 아닌가 싶어요. 유연함이랑 실리를 동시에 좀 챙기려는 모습, 뭐 그런 거죠.
와, 정말 오늘 짧은 시간 안에 다양한 소식들을 훑어봤네요. 강대국들 물밑 협상 가능성부터 외교적인 성과, 우주 영웅의 마지막, 자연재해의 비극, 또 동맹 간의 미묘한 입장 차이까지 이 모든 게 하루 이틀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는 게 새삼 놀랍네요.
맞아요. 오늘 쭉 다룬 이야기들을 이렇게 묶어보면요. 결국에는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거냐. 이 질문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게 국가 간의 갈등이든 아니면 아폴로 십삼 호 같은 기술적 위기든 또 그리스의 자연재해든 결국에는 리더십 그리고 시스템, 때로는 개인의 그 기지 이런 것들이 다 시험대에 오르는 순간들이잖아요.
네, 정말 그렇네요.
오늘 여러분이 들으신 이 뉴스들이 어쩌면 음, 계속 변하고 또 때로는 위태로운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길을 찾아가야 할지 그에 대한 작은 실마리들을 던져주고 있는 건 아닐까 한번 이 질문을 곱씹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